지금까지 이보다 싼 적은 없었다. 장사를 하겠다는 건가 말겠다는 건가? 대표님, 진짜 이대로 찍어요? 안녕하세요. 리스랑 렌트랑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할 스타리아 추천 차량은 두 가지예요. 스타리아 구입하실 분들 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추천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디젤 2.2 7인승 장기 렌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추천 차량은 스타리아 투어러 디젤 2.2 9인승 장기 렌트입니다. 리스랑 렌트랑에서 준비한 두 차량의 초초초 특가 공개에 앞서서요, 간략하게 장기 렌트의 장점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스타리아 장기 렌트의 장점 1. 초기 비용이 없습니다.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 등 각종 차량 구입에 필요한 비용이 월 렌트료에 산정되기 때문에 따로 납입할 게 없습니다. 2. 보험료 걱정 끝! 특히 나이가 어리거나 사고 이력 등으로 개인 적용 보험료가 비싼 분들, 여러 명이 이용 예정이라서 사고 위험이 높은 경우 장기 렌트가 답입니다. 무엇보다 사고가 나도요, 보험료 할증이 없다는 게 꿀이죠. 3. 사업자는 절세 효과 톡톡! 비용 처리는 물론 9인승 이상의 경우에는 부가세 환급까지 있으니까 사업자에 특화된 장기 렌트 좋죠? 4. 감가 방어. 차량은 시동 거는 그 순간부터 타면 탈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하락되는 거 아시죠? 하지만 장기 렌트의 경우 약정거리 선택을 통해 마음껏 누리고 반납해도 금융사 잔존가치 보장으로 인한 감가 최소화가 답입니다. 5. 장기 렌트는 금융상품과 별개입니다. 장기 렌트는 임대상품이기 때문에 계약자의 신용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신용상 기대출 기록도 안 남고요. 사업자 대출, 신용대출 등 혹시라도 대출 받으실 때 한도에 영향이 없다는 게 좋습니다. 6. 장기 렌트는 자산이 아닙니다. 차량의 명의가 금융사로 등재되기 때문에 의료보험, 국민연금 수가가 반영되지 않아서 좋습니다. 스타리아가 출시가 됐습니다. 카니발이냐 스타리아냐 고민 진짜 많이 하실 텐데요. 어떤 차를 살지는 고민 많이 하시고요. 어디서 살지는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께는 리스랑 렌트랑이 있습니다. 빠른 출고, 합리적인 견적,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사후관리까지 스타리아 출고도 리스랑 렌트랑과 함께하세요. 안녕. 뿅!
내 상황에는 스타리아 장기 렌트가 맞구나 싶으신 분들, 자, 이제 첫 번째 라운지 차량부터 보시죠. 리스랑렌트랑 대표님의 야심찬 전국 최저 특가를 공개합니다. 총 차량가 4,355만 원, 금융사는 M캐피탈이고요. 약정기간은 48개월, 약정거리는 2만, 3만, 4만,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무선납 기준으로 준비했습니다. 만 26세 이상 기준이고요. 보험담보 조건은 스탠다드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보험담보를 높이길 원하신다면 그 또한 가능합니다. 개인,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구분에 따른 렌트료 변동이 없고요. 법인 사업자 임직원 한정 특약 시도 렌트료 변동이 없습니다. 대박! 두 번째 차량도 만나봅니다. 스타리아 투어러 리스랑렌트랑 대표님의 전국 최저 특가 공개! 총 차량가 4,355만 원, 금융사는 M캐피탈이고요. 약정기간은 48개월, 약정거리 2만, 3만, 4만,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무선납 기준으로 준비했습니다. 만 26세 이상 기준이고요. 보험담보 조건은 스탠다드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보험담보를 높이길 원한다면 당연히 가능합니다. 개인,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구분에 따른 렌트료 변동이 없고요. 법인 사업자 임직원 한정 특약 시에도 렌트료 변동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두 차량 계약을 원하신다면 아래 홈페이지를 통해 상담 요청 남겨주세요. 리스랑렌트랑 대표님께서 직접 상담, 계약, 진행까지 모두 맡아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왜냐고요? 이번 건은 너무 특가라서 직원한테 못 맡겨요. 직접 해야 돼. 아참, 가격이 싸니까 서비스 별로일 것 같다고요? 짜잔! 글라스 틴트 로데 프리미엄 틴팅, 블랙박스 파인뷰 LX 5000, 유리막 코팅, PPF 생활보호팩, 조말론 방향제까지 질 높은 서비스 용품, 제대로 된 서비스 모두 보장합니다. 여러분, 스타리아 살 때도 리스랑 렌트랑과 함께하세요.